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 말씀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24절부터서 마지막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총이 이 한 해도 우리 모두에 가득 부음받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교우께서 제 카톡에 보내주신 유머를 여러분들 기쁨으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어떤 남성이 있었는데 이 남성이 차를 몰고 길을 갔습니다. 가다 보니까 길은 없고 냇가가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있는데 그 깊이를 알 수가 없어서 지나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옆에 보니까 한 아이가 있어서 이 아이는 이 지역에 사니까 잘 알겠다 싶어가지고 이에게 <clears throat> 물어본 겁니다. 애야, 여기 냇가는 깊니? 그랬더니 아니요, 굉장히 얕아요. 그래서 이 남성이 그 아이의 말을 듣고 차를 직진했습니다. 갔더니 얕은 게 아니라 웬걸 엄청 깊어가지고 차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람이 차를 겨우 문을 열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아이에게 호통을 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야, 이놈아, 어른들고 장난질하냐? 어? 네가 아까 분명히 얕다고 그랬잖아. 이렇게 깊어가지고 내가 죽을 뻔했다. 호통을 쳤더니 이 녀석이 뒤통수를 극적극적하면서 하는 말을 듣고 더 자기 냉가슴을 쳤다는 거죠. 여러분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아저씨, 아까 보니까요 그 오리 있잖아요. 오리는 가슴팍밖에 안 차대요? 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아이의 말을 듣고 운전하다가 큰 낭패를 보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2018년 이 새해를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도 우리는 사람 속에 섞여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은 사람을 사회적 동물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사람 관계 속에서 삶을 사는 거죠. 이 사람의 모습이 좀 특별한 것을 보게 되면은, 사람은 모든 그 다른 동물과 비교해 놓고 볼 때에 참 혼자 절대로 못 살아요. 동물도 보게 되면 어미에서 태어나자 얼마 지나지 않으면 스스로 걷잖아요. 심지어 어떤 동물은 밀림 같은 데서 태어나자마자 비찍비찍비찍 서기 시작하고 잠시 후면 쏜살이 달려가요. 그래야 밀림에 살아남으니까. 근데 사람은 어때요? 태어나 놓고 한참이 지나도록 서지도 못해요. 부모의 돌봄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장해가는 과정 가운데서도 뭐 학교라는 공동체에서 거기에서 돌봄받으면서 함께 지내야 되는 것이고, 직장 속에 들어가서 직장에서도 함께 또 살아가게 되는 거고, 이웃 속에서 함께 이렇게 섞여서 <clears throat> 삶을 살도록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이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 속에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데 사람 속에서 산다는 자체가 썩 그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것만은 아니죠. 어떤 경우에 생각하면 사람이 참 무섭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세상에 무서운 것은 다른 게 무서운 것이 아니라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사람이. 얼마 전에 뉴욕타임즈에 그런 글이 실렸다고 그러죠. 한 아이가 쓴 글인데, 나는 요즘 내 주변에 쌍둥이로 태어난 아이들이 많이 있다는 소식을 듣는다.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다. 왜 그럴까? 왜 쌍둥이가 많이 나올까? 생각해봤는데 그것은 세상이 너무 무서워서 혼자 못 나오고 둘이 나온 거다 라고 어린아이다운 그런 결론을 내는 겁니다. 이 아이의 눈에 비친 것도 세상은 참 무서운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무섭다는 것은 뭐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사람이 무서워져 간다는 거죠. 갈수록. 저도 지난 주중에 서울의 유명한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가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던지. 병원 가면 누가 많아요? 환자들이 많잖아요. 예? 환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또 진료받으러 온 사람도 굉장히 많고, 뭐 그래가지고 저도 역시 뭐 이곳저곳 다니면서 이렇게 막 일을 보며 다니는데, 다니다가 코너를 딱 돌아갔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딱 섰죠? 딱 서서 보니까 어떤 상태냐면은 한 아저씨가 자기 아내가 지금 그 링겔 맞고 있는 거예요. 링겔 맞는 봉을 잡고 아저씨가 가고 아줌마는 그 옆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딱 선 거예요, 이렇게. 어? 아, 그런데 그 아저씨가 얼마나 험하게 내한테 막 소리를 지르는지, 와, 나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눈가를 어디다 두고 사냐고 그러고, 이러다 사람 죽이겠다 그러고, 아니 내가 그 사이에 갈라든 것도 아니거든. 딱 그 앞에 섰거든요. 어? 근데 그러더라고. 내 속에서는 응? 그렇게 소리 지르지 말고 딱 붙어다니시지 그랬어요. 이 말 하고 싶었는데 이 말 했다는 큰 싸움 나고더라고. 아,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하고 왔어요. 아, 지금도 억울해 죽겠어 정말. 세상에 왜 이렇게 자꾸 사람들이 감정 조절을 못하고 분노를 표출하면서 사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노살인이라는 게 우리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어? 아무것도 아닌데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막 죽이는 일들, 뭐 인터넷이 늦게 돌아간다고 해가지고 인터넷 기사를 칼로 뒤에 찔러 죽이는 일들, 뭐 시끄럽다고 해서 자기 아파트에서 이렇게 청소하고 있는 줄을 끊어버리지 않나, 아주 뭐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그런 세상. 참 사람이 참 무서워져 가고 있어요. 세상 살기가 힘든 것은 사람이 무서워져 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살기가 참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원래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이 그랬던가?
아니요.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 창조 끝에 마지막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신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은 31절 말씀 봐요. 31절 보면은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이러신 거예요. 좋았다 이 말은 토브라는 말을 쓰는데 이 토브라는 말은 아름답다 혹은 존귀하다 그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 존귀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히 아름답다 이렇게 하나님이 표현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저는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저 집에 손녀가 있거든요. 자랑한 건 아니고 돈 달라지 마라. 자랑한 건 아니니까. 이 손녀가 있는데 이 녀석이 얼마나 기쁨을 준지 몰라. 100을 좀 지난 놈이 이제 뭐 방긋방긋 웃고 또 엉아리도 하고 뭐 그러는데 이 녀석이 한번 웃고 엉아리 할 때마다 그냥 마음이 뭉클뭉클 그렇게 좋아. 그래가지고 한번 요놈이 미소 짓고 엉아리한 것을 보려고 그 녀석이 내한테 재롱 핀 것이 아니라 내가 그놈한테 재롱 피우고 살아요. 별짓 다 합니다. 집에 오면은 별짓 다 해요. 어? 한번 웃는 모습 보려고, 한번 엉아리는 사람 들어보려고 별짓 다 해요. 그렇게 좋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놓고 이보다 훨씬 더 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사람이 바로 그런 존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기에 심히 좋은 사람을 만들어 놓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 만드신 그 모든 세상을 다 다스리라는 권한을 주신 거예요. 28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어쩌라고요? 다스리라, 다스리라. 이 다스림의 권한을 주신 것입니다. 아름답고 존귀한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라. 세상을 복되게 만들어라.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특권이 바로 사람에게 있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에게 뭐가 특별한 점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그렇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름답고 존귀하게 만드시고, 그리고 또한 그들에게 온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었을까? 사람 뭐가 좀 다를까? 다른 모든 피조물과 분명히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26절 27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피조물들은, 다른 모든 동물들은 만드실 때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위에 아래의 물은 나뉘어져라 하심에 그대로 됩니다. 그냥 하나님이 이르시대요. 근데 사람을 창조할 때는 아니었어요. 오늘 26절 말씀 보게 되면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의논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성삼위 하나님이 심사숙고하면서 의논해서 사람을 만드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숙고해서 만드신 사람에게 하나님 특별한 것을 부어주셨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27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사람에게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사람인 모든 피조물과 분명하게 구별되는 특별한 점이 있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사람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부어주셨어요. 이 형상이라는 말은 첼렘이라는 말을 씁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첼렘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첼렘이라는 말은 그림자라는 뜻이에요. 그림자. 어떤 실체가 있으면 실체의 그림자가 있잖아요. 닮아 있는 거예요. 닮아 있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도 창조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육적인 부분이 아니시잖아요. 육을 가지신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눈, 코, 입을 이런 거 닮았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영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을 닮아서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온 세상 가운데 오직 사람만이 영이 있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로 만드신 것이에요. 아멘. 이게 바로 사람은 특별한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서 사람이 아름답고 존귀한 것이고, 사람에게 온 자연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람은 원숭이로부터서 진화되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다 학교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것이 정설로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의 그냥 창조적인 그런 믿음의 대상일 뿐이지 이건 과학이 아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진화되었다는 것, 원숭이로 사람이 진화되었다는 것, 이건 절대로 과학이 아닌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과학은 뭔가 검증이 돼야 되는 것이고 증명이 되어야 과학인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원숭이부터 진화됐다는 것은 절대로 검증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사람이 원숭이로 진화되어 사람이 되었다고 한다면은 지금도 진화가 되어야 돼요, 안 돼야 돼요? 계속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계속 돼야 돼요. 계속 된다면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어떤 존재가 있어야 되죠? 사람도 아닌 것이, 원숭이도 아닌 것이, 그 이상한 괴물체가 보여야 돼요. 그것도 사람을 조금 진화되어 닮아온 존재가 있고 더 닮아진 존재가 있고 각각의 이런 고리 단계들이 계속 지금 있어야 돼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람은 사람이고 원숭이는 원숭이일 뿐이요. 우리 속담에 그런 말 했잖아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요. 콩 심은 데 팥 날 수가 없고 팥 심은 데 콩 날 수 없고, 콩을 심으면 콩이 나는 것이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숭이가 아이를 낳으면 사람 될 수 없는 것이고, 원숭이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원숭이를 낳는 것이고, 사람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사람을 낳는 것이지, 원숭이에서 진화해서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것은 가설일 뿐이지 결코 정설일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사람이 원숭이의 후손일 수가 없는 더 중요한 이유, 그거는 사람에게 한 특별히 부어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겁니다. 사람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거예요. 원숭이에는 없는 겁니다. 어떤 동물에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느낄 수도 없고 하나님과 예배하고 교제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원숭이들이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면서 막 힘드니까 막 하나님 나 힘들어 죽겠어요 막 깍깍 하면 기도한 거 봤어요? 그들이 모여갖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을 찾는 그런 모습이 있냐 그 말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완전히 다른 존재, 다른 존재, 사람에게만 보여주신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냥 자연을 바라봐도 그래서 하나님이 느껴지는 거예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저 하늘의 별을 바라봐도 별만 보인 게 아니라 별을 넘어서 이 별을 만드신 하나님이 느껴지는 거예요. 꽃 하나를 봐도 이 아름다운 꽃, 이 꽃을 각종 꽃들을 만드시고 섬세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세밀하신 그 솜씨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면서 합니다. 그분 앞에 예배하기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사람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형상, 영이신 하나님을 닮는 이 하나님의 형상, 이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을 교제하면서 삶을 사는 겁니다. 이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세상이 가면 갈수록 그렇게 사람들이 무서워져 갑니까? 왜 사람이 그렇게 변질돼 가고 있는 겁니까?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속에 주어진 그 하나님의 형상을 사람들이 짓밟고 있는 거예요. 그걸 무시하는 거예요. 때문에 사람이 갈수록 점점 점점 더 무서워지고 흉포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도 보게 되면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깊은 데 있었어요.
아주 어지럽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혼돈이 가득합니다. 그런 곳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쫙 찾아오면서 어둠이 물러가는 것이고, 그 혼돈스러웠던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만드셔서 이 온 세상을 만들어 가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질서가 있는 곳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질서 있는 삶을 삽니다. 가정도 그래서 복이 되는 것이고 아름다워지는 것이고 사회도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세상을 모습 보게 되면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 깨어져 가는 것이고 짓밟혀져 가면서 질서를 잃어갑니다. 여러분, 인권을 말한다면 그 인권이 올바르게 행사되면은, 그런다면은 사람이 더 갈수록 아름다워져야 돼요. 그 심성이 아름다워지는 것이고, 그리고 살고 있는 삶을 더 질서 있게 만들어가야 돼요. 그렇잖아요? 이게 올바른 인권이에요. 그걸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학교라는 현장을 가만히 바라보게 되면 학생 인권법들 조례하고 이것이 시행되면서 학교가 말할 수 없는 혼란 속에 빠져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거예요. 잘못된 방향을 가고 있는 겁니다. 아이들이 무서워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지금 교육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도 너 왜 잘못했냐 이 말을 못한다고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법적으로 걸리니까 못해요. 심지어 애들이 얼마나 정도 무서워졌냐면은 선생님은 선생님을 안 알잖아요. 선생님에게 욕 짓거라는 건 그냥 그거 다반사고 폭행도 하고 성추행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난지 몰라요. 얼마나 무서워지고 있는지 몰라요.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세워져야 되는 것이고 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야 되는데 이것이 깨어지고 이것이 짓밟혀져가는 그런 사회되다 보니까 세상은 갈수록 무서워지고 있더라 그 말입니다. 인권으로 소수자를 보호하는 것 너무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해야 되는 것이지 이건 보호의 대상이 아닌 겁니다. 동성애, 성소수자라 해가지고 그걸 보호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동성애는 이건 올바른 게 아닌 병입니다. 병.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사람을 창조할 때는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동성애는 동성 간에 성행위를 하는 겁니다. 동성 간에. 이건 타락의 극치인 거예요.
이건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법으로 보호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전에는 동성애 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웠어요. 수치였어요. 절대로 드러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걸 뭐 자랑처럼 드러냅니다. 심지어 서울 한복판에서 발가벗은 동성애자들이 축제를 벌이게 되고, 거리를 행진하게 되고, 이거 점점점 진행되면서 각 도시마다 이거 점점 번져가고 있는 그런 사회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게 되면 이 사회 끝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끝은 퇴폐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가정도 무너지는 거예요. 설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더더욱이나 더 문제되는 것은 그런 사상 속에 물들어 있는 사람들이 헌법을 바꾸려고 그러잖아요. 헌법을. 양성평등의 헌법을 성평등으로 바꾸려고 그래요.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성평등 이거 좋은 것 아니냐, 남성과 여성이 평등한 거 이거 너무 좋은 것 아니냐. 근데 남성과 여성을 평등해 보는 것은 양성평등이에요. 성평등은 성 자체를 다 해체시킨 겁니다. 동성도 괜찮하고 뭐 58가지 성의 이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욕구들이 58가지가 된다는데 이걸 전부 다 개방시킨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유아성애자 있잖아요. 유아성애자. 어린아이만 보면 성욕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아성애자도 그대로 인정되는 거고, 어떤 집단성애자들이 있어요. 집단성애자들. 뭐 그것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성의식이니까 그대로 인정돼야 되는 거고, 심지어 동물로 가도 수간하는 것도 그 사람 성취향이야. 그냥 그대로 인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갈수록 세상이 무서워지고 흉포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마는 거예요. 거기에 중요한 사상적인 뒷받침하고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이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이 사상이에요. 이것은 모든 권위를 해체시킨 쪽으로 가는 거예요. 경계를 해체시키고 모든 권위를 해체시키는 이쪽으로 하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 바로 이것이 모든 학교의 선생님의 권위도 무너뜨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남자와 여자의 이 경계도 무너뜨리는 거고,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 세상을 무서운 세상으로 점점 점점 변화시키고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 끝은 어디를 향하냐면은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없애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의 자유가 온다는 거예요. 이것은 원초적 죄악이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지었던 죄가 바로 뭡니까? 그때 에덴 동산에 하나님과 너무너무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정말 아름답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아내와도 정말로 좋은 관계 속에 살았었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사단이 그 속에 들어와서 유혹을 합니다. 야야야야야, 너 선악과를 따먹어봐. 하나님 목 따먹겠는데 따먹어봐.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서 누구처럼 된다고? 하나님처럼 돼. 응? 아, 네가 왜 하나님의 다스림 받고 사냐? 응? 네가 하나님인데, 네가 하나님 돼서 네 마음대로 살아. 이것이 에덴 동산의 사단의 유혹이었습니다. 정확히 말세를 향해 가는 이 시대도 똑같은 그런 사상들이 움직임이죠. 네가 하나님인데 네가 하나님 되지 무슨 하나님, 무슨 권위, 그거 다 필요 없어. 다 집어던지고 네 마음대로, 네 마음이 이끈 대로 살아가. 이게 바로 오늘의 사상의 문제라고 말해요. 그래서 결국 세상은 갈수록 무서운 세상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시대로는 정확히 봐야 되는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갈 것인지를 분명히 보는 그 의식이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하나님을 닮는 형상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온전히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 하더라도 어중이 떠중이 신앙생활하지 말고 정확하게 믿으세요. 믿어가면 믿어갈수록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 회복되어 가고 내 속에 주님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주님이 아름답게 드러나는 이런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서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원래 주었던 것처럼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리는 것처럼 나로 인하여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시급한 것은 다음 세대들이에요. 학교 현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전 잘못된 사상들을 자꾸 받고 있습니다. 저들을 주님 품으로 이끌어야 되는 것이고, 저들 주의 말씀을 집어넣어줘야 되는 것이고, 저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다 회복하도록 만들어줘서 저들의 미래가 흑암과 혼돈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세계로 만들어갈 수 있는 리더들로 키워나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둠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먼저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역사의 길을 축복하고, 이것이 내 삶을 통해서 주변으로 확 퍼져가면서 나로 인해서 어떤 부분일지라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복된 역사가 이 한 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